네, 오늘 영상에선 약 일주일 뒤 방영을 앞두고 있는 미즈마블의 원작 속 기원을 살펴볼까 하는데요. 원작의 미즈마블은 미국 뉴저지주의 저지시티에서 유서프 칸, 무니바 칸의 딸로 태어나 아미르 칸을 오빠로 두고 있다는 설정으로 본명은 카말라 칸인데, 카말라에게는 유치원 시절 만난 나키아와 초등학교 이 학년이 되었을 때 만난 브루노가 절친인 것으로 알려져 있죠. 이중 나키아는 카말라와 마찬가지로 미국으로 이민온 이슬람교도의 딸이라는 설정인 만큼 카말라와 처음부터 친하게 지냈지만, 브루노의 경우 그의 어머니가 양육권을 잃게 되는 과정에서 브루노의 동생 빅을 포함한 형제가 모두 이탈리아에서 미국으로 이민 온 조부모에게 보내졌고, 생계를 유지하기도 벅찼던 조부모와 함께 살게 된 브루노 형제는 제대로 씻지도 못해 그 몸에서 냄새가 나는 것은 물론 소풍 갈 비용조차 마련하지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이를 본 카말라의 부모님이 브루노의 소풍 비용을 지불하고 카말라에게는 브루노와 함께 놀아줄 것을 부탁하면서 둘은 공통적으로 좋아하던 애니메이션을 계기로 긴밀한 유대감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성장 과정에서 카말라는 이 두 친구로부터 큰 위안을 얻곤 했는데, 비록 카말라가 자신의 신앙에 대해 자랑스럽게 생각하긴 했지만 미국 사회에선 남들과 다름을 느꼈고 종교에서 비롯된 엄격한 가정환경은 다른 또래들로부터 조롱받기 일쑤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말라는 이 두 친구와의 우정 외에도 비디오 게임이나 소셜미디어, 팬픽, 그리고 무엇보다 슈퍼히어로에 대한 애정으로부터 그 탈출구를 찾았는데, 그 중에서도 카말라가 가장 큰 애정을 갖고 있던 건 캐롤 댄버스의 캡틴 마블이었죠. 그러던 중 어느 날 카말라는 워터프론트에서 열린 파티에 가기 위해 아버지에게 이에 대한 허락을 받고자 했지만 당연하게도 아버지는 이를 허락하지 않았고, 그렇게 몰래 파티에 참석한 카말라가 평소에도 자신을 못살게 굴었던 조이 짐머 등으로부터 놀림을 당하게 되면서 이를 발견한 브루노가 그녀를 도와주고, 그녀의 집안 환경을 잘 알고 있는 브루노가 한 걱정의 말이 카말라에게는 부모님과 다를 바 없는 잔소리로 들렸다는 이유로 홀로 파티장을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 불행인지 다행인지 카말라는 홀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저지시티를 뒤덮은 테리젠 미스트에 노출되고, 테리젠 코쿤 속에서 인휴먼즈의 능력을 각성해 캡틴 마블로 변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한 직후 근처에 있던 조이 짐머가 강물에 빠진 것을 구해주게 되면서 자신의 능력이 단순한 변신이 아니라 그 팔이나 다리 등 외형을 전체적으로 늘리고 줄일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죠. 물론 해당 사건이 끝난 후 집으로 돌아간 카말라는 안개 속에서 연결이 끊긴 것을 걱정한 브루노의 전화로 인해 부모님에게 몰래 외출한 것을 들켜 한동안 외출이 금지되긴 하지만요. 아무튼 이후 외출 금지가 풀린 카말라는 브루노가 일하던 편의점에서 무장강도를 상대하던 중 총에 맞지만,
What does it feel like?
Cosmic.
이 과정에서 카말라는 단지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만으로도 그 상처가 회복되는 능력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 브루노로부턴 방금 편의점을 습격한 강도가 실은 브루노의 친동생 빅이었다는 것을 듣게 되는데, 카말라는 빅이 인벤터라고 불리는 인물과 연루되어 강제로 강도짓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브루노의 동생을 구하기 위해 처음으로 미즈마블의 코스튬을 제작해 인벤터와 맞서 싸우게 됩니다.
이후 카말라는 빅을 성공적으로 구출하지만 그녀의 행동은 인벤터의 분노를 샀고 그렇게 인벤터로부터 저지시티를 지킬 것이라고 다짐한 것이 그녀가 미즈마블로 활동하게 된 계기인데, 시간이 흘러 인휴먼즈의 힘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배우기 위해 인휴먼즈의 도시 뉴 아틀란을 찾은 카말라는 인휴먼즈의 여왕 메두사 등의 도움을 받기도 하면서 그 능력에 대해 더욱 자세하게 알아가기 시작하죠. 또 한 에피소드에선 카말라의 부모님이 말 그대로 엄친아라고 할 수 있는 캄란을 카말라에게 소개시켜주면서 둘은 아미르의 감시 아래 소박한 데이트를 즐기기도 하는데,
Boys. Excuse me.
Yeah.
<laughs> You're kind of on my shirt.
Sorry.
카말라는 데이트 중 급진적인 성향의 인휴먼즈 테러리스트이자 메두사 여왕을 타도하고 인류에 대한 우월성을 표출하고자 하는 조직의 일원인 카붐을 막는 과정에서 데이트를 망쳤다며 실망에 빠진 카말라에게 캄란은 본인도 사실 인휴먼즈라며 그날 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더욱 자세하게 설명하는 등 카말라의 환심을 사려고 했지만 결국 캄란도 이러한 조직을 이끌고 있는 리니지의 부하였다는 것이 밝혀지게 되고 오히려 캄란의 계략으로 리니지에 붙잡힌 카말라를 브루노가 구하러 오게 되면서 둘의 우정이 더욱 깊어지는 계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후 미즈마블 시리즈는 인커전 현상까지 이어지게 되고 세계의 종말이 찾아오는 순간 브루노는 사실 카말라를 이성으로 좋아하였다는 것을 밝히고 카말라도 브루노에게 어느 정도 감정이 있었다는 장면까지 등장하는데, 이후의 내용은 엠씨유 기준으론 향후 몇 년 뒤의 내용이 될 것으로 보이는 만큼 이 같은 내용에 대해선 이후에 다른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에서 언급한 미즈마블의 기원, 즉 인휴먼즈의 능력을 각성한 원작의 미즈마블과는 달리 엠씨유의 미즈마블은 이 팔찌를 통해 그 힘을 얻게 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원작과는 그 기원이 완전히 다르게 표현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지만, 본래 엠씨유 자체가 마블 코믹스를 기반으로 한 작품인데다가 이러한 원작 속 카말라의 이민자로서의 어려움이라던가 종교적, 문화적 문제, 또 주변 인물과의 감정적인 문제 자체는 원작 코믹스의 내용을 대부분 따를 것으로 보이는 만큼 이러한 원작의 내용을 어느 정도 알고 본다면 드라마도 더욱 재미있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